모닝. 오늘은 좀 늦었습니다. 저기 병원 뒷산이에요. 저기 건물이 병원이고 저 앞에 도로가 있고 우리 뒷산이 이렇게 뒤에 펼쳐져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를 한번 와봤습니다. 좀 잔돌이 좀 많긴 한데 한번 걸어보죠. 오늘이 육십 일차 드디어. 어제 좀 밤에 뜻하지 않은 일이 생겨서 잠을 좀 늦게 두 시 넘어서 잤더니 아침에 아침 식사만 하고 또 잤어요. 자고 좀 전에 깨서 점심이 열두 시 반이니까 열두 시 이십 분이구나. 열두 시 이십 분 전에 운동을 하고 밥 먹으려고. 하, 팔자 편하죠. 자고 싶으면 자고 먹고 싶으면 먹고. 네. 이 길은 제가 삼 년 전에 처음 입원했을 때 그렇게 심하지, 초창기에 그렇게 심하지 않았을 때 우리 집사람이랑 자주 등산을, 그때는 맨발로 걷기가 아니고 신발 신고 산행을 자주 하던 곳이었거든요. 근데 하면서 점점 안 좋아져서 결국은 나중에는 뭐 걷기가 어려울 정도로 좀 힘들어졌지만, 예전에 이 길을 걷다가 그때 가장 많이 둘, 둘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노래가 어, 이문세의 오늘 하루라는 노래가 있습니다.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들어보면 아, 한 번쯤 들어봤다 생각이 드는 그런 노래거든요. 오늘 하루. 그 가사가 사실 너무 와닿아서 그 노래를 계속 틀어놓고 산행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, 가사가 어떤 가사냐면 밥 한 그릇 시켜놓고 물끄러미 바라본다. 오늘 하루 내 모습이 어땠었는지. 창가에 비춰지는 건 나를 보던 내 모습, 울컥하며 터질 듯한 어떤 그리움, 그런 가사였거든요. 이게, 이게 첫 가사가 밥 한 그릇 시켜놓고 물끄러미 바라본다 오늘 하루, 이게 딱 제 모습인 거예요. 제가 그때 구역질로 인해서 밥을 시켜놓고 이제 아침에 저 사람이 식당 가서 식판에다가 밥을 담아서 이렇게 오잖아요. 오면 그걸 침대 위에 테이블에 올려놓고 하, 계속 쳐다봐 있는, 보고 있는 거죠. 못 먹고. 산행하시는 분이 계시네.
뭐 하루 이틀 어떻게 하는 거야? 뭐 이거 무슨 하는데 뭐 그게 없네. 이거?
그 가사가 그냥 제 모습이더라고요. 한 삼십 분 동안 밥을 못 먹고 계속 그냥 밥을 쳐다만 보고 있는 거예요. 이걸 먹어야 사는데, 근데 속에서는 받아주지 않고, 어떨 때는 눈물만 뚝뚝 흘리다가 정말 큰 결심을 하고 밥 한 숟가락을 입에 넣으면 또 구역질 나서 뱉어내고, 뜨거운 국물을, 국물을 마시면서 숟가락으로 억지로 입에 흘렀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때 이 길을 걸으면서 그 노래를 많이 들었죠. 밥 한 그릇 시켜놓고 물끄러미 바라본다. 오늘 하루 내 모습이 어땠었는지. 창가에 비춰지는 건 나를 보던 내 모습, 울컥하며 터질 듯한 어떤 그리움. 그리운 건 나 다 내 잘못이야. 잊힐 줄만 알았다고. 이렇게 바람이 부는 날엔 날리어 다시 갔으면.
산에 오르면서 노래하는 게 쉽지 않네요. 그래서 제가 회복되던 해, 그 해에 대구 포크 페스티벌 공연에 초대돼 가지고 노래할 때 이 노래를 원곡하고 똑같은 버전으로 피아노 소리 넣고 불렀던, 어? 뭐야, 길이 왜 없어? 길 끝인가? 어, 어. 솔방울 여기 끝이구나. 올라가는 길이 어디지? 노래를 했었죠, 그때 이 노래를. 그게 유튜브에 좀 떠돌아다니긴 하던데 그때는 뭐 완전히 회복이 덜 된 상태라 노래는 좀 못했지만 그래도 추억의 노래를 불렀었죠. 이 길인가? 이 길은 좀 고밤인데 이거는 다음 주 가야 되겠다. 다시 내려가서 이 정도만 언덕은 맛을 보고 잔디의 밭에 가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저기 이 산을 다니다 보면 여기는 많이 없는데요. 이렇게 돌이 이렇게 약간 왜 약간 평평하게 깨어지는 돌이 많이 있었던 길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어느 날 그 약간 납작한 돌인데 모양이 참 이뻐서 하나 주워 들고 왔거든요. 그래서 병실에서 그 돌에다가 어, 시를 하나 써가지고 집사람이 우리 주치 선생님한테 선물을 하니까 그 선생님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럼 이 돌에다가 뭔가 해보자 해서 집에 가서 이제 물감을 가져와 가지고 이 사람이 돌에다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병실에, 그 좁은 병실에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저는 하루 종일 누워 있고 이 사람은 제 옆에서 뭘 하겠습니까? 근데 그걸 찾은 거예요. 돌을 주워다가 돌에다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죠.
그 옆에 침대 옆에 쪼그려 앉아, 앉아가서 하루 종일 그림을 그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 그림을 계속 한 점 한 점 그리더니 나중에는 이게 백 점, 뭐 이백 점까지 되고, 그러면서 제가 회복을 해서 이게 조금 입소문을 타갖고요. 대구에 사시는 어떤 그 화가신데 카페를 하시는 분이 계셔요. 그, 아, 그 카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아, 이상화 시인의 생가, 이상화 시인의 생가를 카페로 리모델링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신데, 그 생가가 아주 좁잖아요. 근데 그 다시 리모델링을 예쁘게 했고, 그 마당에 가보면 어, 라일락 나무가 이백 년인가 몇백 년 된 나무가 이 그 좁은 마당에 이렇게 멋지게 살아있는 그런 모습, 그런 그 마당이 있거든요. 네, 그 카페 사장님이 이제 원래 화가이셨는데 우리 소식을 듣고 우리 집에 놀러 오셨다가 전시회를 한번 합시다 해서 그 카페에서 전시회를 하고 제가 다시 어, 음악으로 복귀하는 첫 무대를 거기에 가졌었죠. 그래서 대구에 있는 온유라는 제 조카랑 같이 어, 하우스 콘서트를 시작으로 다시 제가 음악 생활로, 어, 음악 생활을 다시 하게 되었죠. 그때 전시회를 하면서 또 영주에서도 전시회를 하고, 이제 뭐 그림을, 그림을 잘 그렸다기보다는 이제 의미가 있는 그림이고 사연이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이쁘게 받아, 봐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지금도 한 절반 정도는 지금 지인들 다 나눠주고 가져가고, 지금도 제법 집에 많이 남아있는데 하, 오시면 제가 하나 드리죠, 선물로. 길이 이게 나쁘진 않은데 잔돌이 많네요. 이런, 이런 돌 있죠? 이렇게 뾰족한 돌, 이런 돌들이 잘못 밟으면 돌들이 많아서 그렇게 좋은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맨발 걷기 하기에는. 그래서 내려가서 다시 잔디로 가야 될 것 같네요.
근데 이런 길을 걸으면 어, 자극은 많이 된다는 그런 생각은 들긴 해요. 그리고 약간 이렇게 약간 아프진 않지만 약간 찔리는 느낌이 뭔가 몸에 이렇게 짜릿짜릿한 어떤 자극을 주는 느낌이 있어요. 그런 느낌들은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위험하지만 않으면 괜찮은 것 같은데. 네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느티나무 음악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안녕. 안녕.